네, 지금 이제 여러분들한테 조금 실전 시험에 앞서서 어, 약간 주술을 좀 걸겠습니다. 긍정의 주술. 열 문제까지는 괜찮다. 열 문제 틀리는 건 괜찮다. 열 문제 틀리는 건 괜찮다. 여러분들이 시험장 가시면 분명히 떱니다. 그래서 하나라도 더 맞추려고 노력하는 건 너무 좋아요. 좋은데 어, 문제에 집착을 하게 되죠. 그러면 뒤에 아는 문제들을 못 풀게 됩니다. 우리가 한 과목당 삼십삼 분을 넘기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삼십삼 분 안에 다 풀어야 되는데 분명히 이제 하나에 집착을 하게 되면 이 문제는 어차피 어려워서 어차피 못 풀어요. 근데 뒤에 아는 문제는 시간이 없어서 못 풀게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열 문제까지는 그냥 빠르게 그냥 넘어가십시오. 사십 문제 중에 열 문제까지는 괜찮으니까 그냥 빠르게 아는 것만 따다다다다 풀어나가고, 그리고 남는 시간 활용해서 어, 열 문제 몰랐던 거 있죠? 거기서 모르는 걸 다시 한번 빠르게 따다다다 읽으면 두 번째 볼 때는 보이는 게 절반은 생깁니다. 한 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말고 일단 아는 거 먼저 다다다다다 해결해 나가야 됩니다. 그래서 겁먹지 마십시오. 그래서 제 거 전범위 지금 원, 투 있으니까 그 난이도가 좀 어렵죠? 그거를 삼십삼 분 이내에 맞춰서 따다닥 푸는 연습을 하십시오. 그리고 어, 열 문제까지 틀리는 건 괜찮다, 괜찮다. 그렇게 여러분들이 스스로를 계속 주술을 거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열 문제까지 괜찮습니다. 열 문제 틀린 건 괜찮아요. 열 문제까지는 몰라도 괜찮습니다. 별표가 열 개여도 상관없어요. 그래야만 시험장 가서 정말 합격 점수까지 갈 수 있는 겁니다. 꼭 명심하시고 열 개까지는 괜찮다. 열 개까지는 틀려도 괜찮다. 별표여도 괜찮다. 열 개는 어차피 넌 모른다. 모른다. 그러니까 나머지 것만 맞춰도 합격한다. 그렇게 생각하고 갑시다. 예, 끝까지 최선을 다해 주십시오.